나날이 봄기운이 더해지고 있습니다. 오늘 어제보다 더 따뜻하겠는데요. 어제 14.2도였던 서울 낮 기온, 오늘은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하늘도 맑고 공기도 깨끗해서 외출하기 참 좋겠지만 어디서든 불이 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습니다. 대기가 무척 건조한 상태입니다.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따라서 종일 전국이 맑겠고요. 미세먼지 농도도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. 낮 기온은 어제보다 1, 2도 정도 높습니다. 서울 15도, 청주와 대전, 전주 17도, 대구는 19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이렇게 날씨가 좋아서 산 찾는 분들 많을 텐데요. 대기가 건조해서 산불 위험이 무척 높습니다. 현재 서해안을 제외한 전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이고 중부와 경북 대부분 지역에는 건조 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. 기다리는 비 소식은 휴일에 있습니다. 토요일 밤늦게 수도권과 충남 서해안을 시작으로 일요일 오전까지 중부지방에 봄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